아, 남보? 그럼 남보 좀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 남개봉 할까?
여기 언제 나와?
남개?
언제 나와?
남개 S 왠지 모르겠어.
침 맞아요, 침.
남개봉
땀이 쫙 오르네.
영준아, 이거 꺼? 아, 아니구나.
이거 현종이 형 거야.
현종이 걸 거야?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이거 무덤이야?
얘 올까요? 아니, 오늘 안 오는 게 아니라 아직 회사라고 했어요.
우리 롯데 좀 걸리자.
아니, 지금 창고에서 나왔다가 오면
롯데가 더 안 되는 거야.
제가 읽으라고 할 거예요.
근데 이번에 내가 너무 했어. 몸이 안 좋아. 롱서브를 좀 많이 넣을 거고 여자면은 내가 롱서브를 더 자주 그 내가 말을 할게.
아까는 막 아니
아, 알았어. 미리 말을 하고 나한테 미리 말을 하면은 근데 너는 그래도 앞에 있어. 여자분은 상대 여자는 아니, 내가 롱서브 넣을 때만 그 사람이 스매싱을 때릴 일은 없을 거야.
롱서브 넣을 때만?
내가 롱서브. 그러면은 서브 걔가 받고 하이크를 쳤으면 내가 때리고 여자한테. 그걸로 내가 보기에는 점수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푸싱으로. 스매시 때리면 내가 어떻게
뭘 가족에 만나려고.
앞으로 못 가겠으면은 그냥 평소대로
아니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홍복으로 하다가 뒤로 가려고 하면
끝났다.
너무 멀어서 못 가겠어.
들어가세요.
그래서 내가 들어가기 좋잖아. 너무 멀어.
멀지.
바꿔서 가?
그러니까 그거 말이 안 돼. 내가
오케이, 오케이. 보시죠.
그리고 또 그게 그것도 수비도 홍복으로 하려다 보니까 앞으로 내가 들어가야 되잖아.
좀 잘하는 팀이면 남자들이 해야 되잖아.
몸이 나왔을 때. 그래서 수비도 뭔가 내가 평소에 여기서 받았으면은 약간 여기서 홍복 스타일로 할 때 여기서 준비하고. 그래서 뒤로 가면 더 밀려. 한 발자국 못 가니까.
기다려보는데? 아니, 어떻게 치실
그래서 생각을 해볼까요?
뭐가 뒤로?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뒤로 밀렸을 때,
밀렸을 때 어쩔 수 없지.
아까 똑같이요?
그러니까 내가 앞에 있고 너가 후에 있고.
아, 기다렸다가?
아니,
네네네.
어?
그러니까 너가 밀리면 내가 앞에 가야지.
남자.
그치, 맞지.
이거는 그냥 원래 그게 너가 후위에서 뭘 하자마자 바로 너가 앞으로 가는 게 내가 바로 앞으로 가는.
그러니까. 기다려?
그냥 여기 대기 열은.
아, 나도.
근데 그거는 그냥 난 너를 믿을게.
그냥 나오면 그거 될걸?
내가 앞에 있어.
그냥 아까
아까도 너무 여기를 내가 갔잖아.
진준이랑 서현이랑
그러면 내가 여기 대각선에서 밀리던 안 밀리던 오빠 앞으로 가야 돼. 여기 있어가지고 가는 건가? 오빠 가는 건가? 내가 가는 건가? 그래서 생각하면서 한 발짝 더 한 발짝 넣고 반 발짝 넣고 그리고 또 가면서 어?
뭐야 이게.
내가 가는 게 맞겠지? 생각하면서 또 반발짝 넣고 이렇게 밀리고
그냥
형?
오케이.
그런 것도 있고.
어때?
그랬어. 그냥 이따 한 번 더 하면서 생각을 해보자고.
해보자.
기다리시면 바로 쳐요?
이거는 딴 얘기고.
들어가자. 남자 게스트는 누구야?
상대가 좀 잘 때리면은 그게 더 랠리가 되는 것 같아. 근데 나 약간 랠리 안 되면은 더 안 맞거든.
그건 핑계다.
왜요? 지금요?
아, 진짜요?
뭐 어디 있어?
아.
아, 너무 긴장했어. 이거 이상한 운동 끝나고 30분 지나잖아? 여기 진짜 미친 듯이 고파진다. 잘. 아, 꼭 그런 거 아닌데 비코트가 제일 잘 보여. 그래서
느끼고 다른 너무 빠르면 또 나에 비해서 나는 살살살 이렇게.
너무 빨라?
그래서 그런 거니까 어제도 진짜 부딪힐 뻔했어.
이게
그 내 공이어서 내가 뒤로 이렇게 오른쪽 뒤로 여기 콘크리트 있어서 이렇게 살짝 갔어.
왜?
갔는데 이 사람이 갑자기 친 거야.
아니 뭘? 아니 저런 거는 얘기하지.
그리고 나서 공이 앞으로 갑자기 내 공인데 앞으로 갑자기 날아가 있길래 뭐지?
아,
하고 뒤로 갔는데 이 사람이 그런 상황이 많아.
그러기도 하고.
맞아.
너가 그냥 아예 앞에만 있다고 해봐. 뒤로 안 빠진다. 너가 그냥 뒤에 다 커버하라고. 그리고 한번 해보고 정 아니다 싶으면은 다시 너가 키가 커서 앞에 있으면은 여자가 함부로 못 노겠던데?
근데 그렇게 서야 좀 점수를 많이 먹긴 해.
좀 그렇다야?
어, 따먹는 점수도 진짜 실수해서 다 남한테 넘겨주는 거지.
잘.
이렇게 서면은 우리가 못해서 넘겨주는 거고.
아, 이게 그때그때 달라. 계속 움직이는 거야.
공격을 당해서 우리가 그 상대방한테 점수를 주고 이렇게 쓰면은 그냥 우리 실수로 생각해서 남는 거야.
계속 움직이는 상황 따라서 내가 앞에 있다가 들어갔다가 또
근데 너도 그 정도 오빠랑 투심 나갔잖아. 투심 올라가면 진짜 끝나는 거야.
그게 속도랑 그 상대 포지션.
맞아, 맞아.
음.
머리가 복잡하더라, 앞에 있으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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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
어, 아니, 그러니까 뭐 머리를 뭔가 그냥 머리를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머리를 쓰려고 하니까
그치, 아, 아.
맞아.
어? 어? 어?
예, 자꾸 내가 저거 되나 안 되나가 여기서 계속 돌고 있어.
이거를
아, <laughs> 아니지.
쳐다봐라, 쳐다봐라, 쳐다봐라.
나 아까 말했잖아. 그냥 실수하는 게 낫겠다. 다현 씨 끝나셨어요?
아, 시원하다. 그럴 수 있겠다. 일단 무지성 리펴. 아이, 잘하셔. 와.
강원 언니랑 저요?
아,
이게 몸무게로 생각하면 60, 40.
엄청 아파. 진짜 아파. 시속 100km 정도 나온대잖아.
내가
비겁한 언니가 돼볼게.
아, 나이스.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재밌겠다. 괜찮아, 괜찮아. 알바야? 오케이. 맞아. 내가 보기에도 그래. 아, 참. 엄청 하더라.
난 대부분 하지.
안 해도 돼.
<laughs>
안 하시는 분들 해야 돼.
너 대회 안 나가?
왜냐면 그 상태에서 게임을 하게 되니까.
인앤아웃. 16일. 헤드님
어, 맞아, 맞아. 그건 잘한다.
이게 선전대하는 거 어떻게 막 어디 신문에 나니? 어떻게 아니?
그거 스포넷에 나와요.
아, 신문에.
아.
나도 에어컨만.